뷰티 훈련 한번 시켜줘야겠다. 그 차에 타서 안전, 안전벨트 안 하고 시속 백오십으로 이제 자유를 한번 달려봐요.
이런 식으로 태어나요.
야구장 같은 거 갖다 줘.
아, 글러브요?
지금의 야생이다.
아, 우와.
지금 팔 힘 빠진 거 아닌가요?
아, 지금 힘들어요.
아, 도와주라고.
너 할래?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
많이 익었어요.
예, 마지막으로 직화로 한번 굽고 불맛을 익히고. 네, 저 가위 하나만 빌려와. 가위 하나만.
할 수 있지? 줄 것 같은데 이제? 아니, 쓰라고? 미녀가 오셨다고.
아이.
공 강조해. 우리 거라고. 필요한 거 있으면 사다 준대요.
뭐라든가요?
성공! 잘라주신대요. <laughs>
이번엔 뭐라면서 빌려주시든가요?
가지러 오지 말고 부르래요. <laughs>
고기가 맛있겠다, 야. 두꺼워서.
잘 익었다, 잘 익었어.
어.
덜 익었다고요?
잘 익었어, 잘. 잘라보면 알거든, 이거.
자, 가위 한 번만 잠깐만.
아, 너무 죄송한데, 근데? 아, 어떡해. 계속 빌릴게요.
우리 거야, 이거.
가위바위보예요, 우리.
오케이.
가위바위보예요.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.
이- 이번에 혜인이가 봐봐, 혜인이.
어떤, 어떤 반응일지 궁금하다, 진짜.
어어어.
나도 휴지인 줄 알았어. 휴지, 휴지 같았어. 휴지인 줄 알았어. 다시 한번 불러봐요, 가위. 야, 야.
친구가 노아가. 아니, 아니, 아니. 친구가 진짜, 나, 허리 많아. 밥 드릴까요? 자, 아,
밥 주신다 그랬어요.
아까 딱 얘가 끝에 있는 애라. 자, 감독님도 하나 드리고, 하나씩, 어, 집게 해서.
감독님 먼저 주자. 너 말아, 넌 말하지 마.
아니, 고기가 어떻게, 되게 신기하다.
먹어요, 먹어요.
되게 신기해, 맛이.
맛이 신기하다고요?
어, 어, 먹어봐, 먹어봐.
더, 익, 더 익혔으면은 맛이 없으면 지금 또 좋아요.
드릴까요?
먹어봐. 괜찮네, 생각보다. 맛이, 먹어봤어?
신기해, 맛이.
엄청 맛있어요.
그지? 되게 신기해, 맛이.
약간 훈제?
어, 어, 훈제고 안에 막 물 나오지?
네. 약간, 약간 막 소세지 같은 맛?
뭐야, 조심해라.
그쵸? 맛있어요.
어, 당연히 그러는데 아는구만, 캠핑을. 중학교 때 그 수련회 가면 마지막 날 밤에 이렇게 그렇지.
그렇지.
이상한 거 불쌍한 다 울고 막. 별거 아니야. 엄마는
아, 근데 진짜 안 좋은가 봐. 초록색 괜찮아요.
아.
근심 걱정 다 불태우고 싶다.
가장 근심 걱정이 뭔가요?
최근에 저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깔끔하게 깔끔하게 보냈으면 좋겠네요.
아까 그 혹시 그분인가요?
다시, 다시 돌아왔으면 좋은데
그분인가요?
어떻게 사람 마음이 이렇게 괴로울 수 있나 싶네요. 근데 그것 때문에 많이 저를 돌아보고 다시 예전같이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한 건 참 고마운데, 이렇게 오늘 이런 자리까지 와서 참 오늘 많이 웃었어요. 진짜 많이, 되게 오랜만에 많이 웃었던 것 같아요. 원래. 근데 오늘 많이 웃었어요, 아까 진짜.
아, 이 친구는 상담사인데 이 친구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교통사고 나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 상담을 하고 싶었다고 하더라고. 오늘 상담 좀 해봐.
지금 시작했는데 너 때문에 지금 끊겼잖아.
아, 그래? 아, 미안해.
상담을 시작했는데 너 때문에
내 커터 내가 내가.
어느 분야 상담을 하세요?
저는 어 심리요. 심리치료사로 일을 하다가 지금은 고등학교에서 상담사로 일을 하고 있어요. 미술치료 아시나요? 미술치료 아세요? 미술치료를 했어요.
아,
저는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는데 특히 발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요. 이건 뭐예요? 네.
우종!
이건 뭐예요? 발 신기하네.
어, 아까는 무슨 성애자라고 그랬지? 버섯성애자.
궁금하다 진짜. 발
한 군데 가만히 못 있고 계속 돌아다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약간 그렇기는 해요. 가만히를 못 있어요. <laughs>
아니 근데 나랑 비슷한 게 진짜 많네, 아까부터.
여기서 엮인 거 많아요.
아니 그냥
발 그림 그리세요?
내가 아니, 발, 발그림을 좋아하진 않는데 어디 한 군데에 정착하는 거를 나도 그래서 군대나 고, 고등학교, 중고등학교 때랑 군대 있을 때 역마살 꼈냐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.
정착을 못해요. 그래서 그런가.
지금 밑에서 쏘는 게.
어.
것 같은데 바닥
그거는 이, 이 줄기가, 줄기가 얇아서. 안 뜨거워, 안 뜨거워.
남자들의 핵정신. 뜨거운데도 안 뜨겁다고 하고 깔아놓고.
아, 아, 야, 너.
저기 줘봐. 저기 줘봐. 장갑. 뜨거, 뜨거, 뜨거.
아, 한번 가야 되는데, 화상, 화상 감지.
입술을 못
뜨거워서? 야, 컵은 놓지 말자, 거기다.
컵은 넣지 말자. 안 뜨거, 안 뜨거. 잘 말하다가.
아, 미치겠네.